안녕하세요. 요리총각 이특과 조미료 없는 착한 밥상을 알려주실
시골 밥집 아줌마 윤혜신입니다.
아, 네, 어서 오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시골 밥집 아줌마.
네.
안 그래도 녹화 전에 좀 얘기를 나누면서 자연 요리 전문가, 뭐 요리 연구가 많은 수식어 중에서 어떤 게 좋으세요?
<laughs> 네. 음,
라고 여쭤봤더니 아, 저는 시골 밥집 아줌마 가장 좋아요 하고 말씀하셨잖아요.
네. 네네.
왜 좋아하시는 거죠?
아니, 제가 서울에서 이제 시골로 터를 옮기면서 자연, 그곳에서 나는 자연스러운 재료로 음식을 하다 보니까 뭐 요리 연구가 이런 거창한 말보다는 그냥 시골 밥집 아줌마 그 말이 그냥 소담스럽고 소박하니 좋더라고요.
네. 네. 네.
<laughs>
그래서 그런지 지난번에 선생님께서 해주셨던 그런 요리들이 정감 넘치고 그 따뜻함이 좀 남아있는데 오늘도 혹시 그런 요리를 알려주실 건가요?
네. 네네. 그럼요. 별미 음식으로 유명해진 충청도 토속 음식이기도 하죠.
네.
우렁 쌈장하고요. 우렁 초무침을 같이 만들어 볼까요?
사실 이 대중적으로 유명한 음식이잖아요.
네.
우렁쌈장, 별미로도 또 유명한데 또 선생님이 알려주신 소박한 밥상 기대해보면서 오늘의 요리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
네. 네. 네.